더위에 찾아오는 불청객, 식중독. 최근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며 우리가 식중독이라고 알고 있는 세균성 장관감염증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식중독은 살모넬라균, 캄필로박터균 등 병원성 세균에 오염된 물과 음식을 섭취하여 설사나 복통, 구토 등의 증상을 겪는 질환입니다. 보통 기온과 습도가 높은 여름철 음식이 상하거나 오염되기 쉬워 식중독 환자가 증가하는데, 특히 이번 여름에는 식중독 감염 환자가 많아 주의를 필요로 합니다. 식중독의 원인 중 하나인 캄필로박터균은 덜 익힌 닭이나 오리 등의 육류를 통해서 감염되는 경우가 많아 요리할 때에 가장 마지막에 손질 및 세척을 해야 하고 다른 식재료 및 조리도구가 오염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또 다른 원인인 살모넬라균은 보통 달걀 껍질에 많이 존재하는데, 살모넬라균에 오염된 달걀을 만진 후 손을 씻지 않아 교차 오염되는 사례가 빈번합니다. 살모넬라균에 노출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껍질이 손상되지 않은 달걀을 구입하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충분히 가열해 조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중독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첫째, 올바른 손 씻기, 생활화하기. 둘째, 생선, 육류, 채소 등 조리도구를 구분해서 사용하기. 셋째, 음식은 깨끗한 물에 충분히 세척하고 익혀서 섭취하기. 넷째, 설사, 구토 등 식중독 증상이 있을 경우 음식 조리를 자제하고 병원 방문하기입니다. 무더운 날씨에 예방수칙을 잘 지켜 식중독 없는 건강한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